천천히. 아니, 손 잡고 올라가야지. 잡고 올라가야지. 그렇지. 그렇지. 천천히 잡고 올라가. 잘 올라가.
그래서 저기 수영방아.
이번에 슝 하고 내려와.
뿅!
슝!
뿅!
슝!
뿅! 저 발로 잡잖아.
점프!
점프! 우와!
슝 내려와. 점프! 어이구. <laughs> 재밌어? <laughs>
아니 어디 갔지? 아니 어디 갔지? 어? 아니 어디 갔지? 아니 어디 갔지? 아니가 안 보이네. 짜잔!
점프!
점프!
점프! 아이, 잘한다. 점프! 또 가서 해봐. 점프. 아이, 잘한다. 아이, 잘한다. 오. 아이고.
각 체험시설의 자세한 이용 방법은 체험시설 앞 안내판 또는 가까운 토이킹덤플레이 직원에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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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감사합니다.
우와. 우와. 잘하네.
점프! 점프!
<laughs> 아빠 짜잔. 어? 오! <laughs> 아니야. 봉봉찜, 봉봉 촬영, 봉봉 촬영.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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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후.
말씀드립니다. 어린이들의 안전한 활동을 위하여 이동 중 절대 뛰어다니지 마시고 원하는 체험시설에 입장하여 주시기 바라며, 안전사고 예방을 위하여 어린이 및 보호자들께서는 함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도착! 무서워. 무섭다, 무섭다. 왜, 왜?
펭귄한테 가까이 와서 인사해주고 가야지.
펭귄 인사하고 와.
여기 가까이 와서 해야지. 여기까지 와서. 여기까지. 가자. 엄마한테 가볼까?
뭐라고?
엄마한테 가볼까 했는데 아니요 그러네.
오냐, 저기 반짝반짝거리는 거 보러 가자. 엄마 손잡고 가.
우와, 바닷속이다. 거북이 나, 거북이 간다, 오냐. 오! 가오리 온다, 오냐. 가오리, 가오리. 우와! 우와!
왜, 왜, 왜 그래?
해파리, 와. 오냐, 딴 데 갈까?
네.
알았어. 딴 데 가자.
가자.
가자, 일로 와.
안녕. 안녕. 가자. <laughs>
아, 예뻐.
아이, 귀여워. 아이, 예뻐.
<laughs>
<laughs> 아, 귀여워. 붕붕. 엄마 보고 오냐?
엄마 보고 웃어줘야지, 오냐. <laughs>
아!
잘 오셨어요. <laughs> 어떡해.
잠깐만. 수고해요.
모자는 꼭 쓰고 있어야 돼.
아, 됐다.
아, 예뻐라. 자, 망치 들고.
저기 앞에 서봐.
자동차 빠방 고치러 와봐, 오냐. 빠방 고쳐주게 주세요. <laughs> 사진 찍어. 아, 예뻐라. 그렇지, 그렇지. 그치. 자동차 고쳐주세요. 우와, 그것도 다 될 거야?
아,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아니.
옳지, 옳지. 애기가 어디가 아픈가요? 어, 콩닥콩닥. 옳지.
어, 귀에 온유 귀에 꽂고 해야지.
이거 귀에다 온유가 꽂아. 어, 이렇게 하고 자.
그렇지.
콩닥콩닥 해봐.
애기 콩닥콩닥 들어봐 주세요.
애기 콩닥콩닥 해줘. 아. 콩닥콩닥. 옳지.
그렇지.
옳지.
애기 어디 아파요?
콩닥콩닥. 어디가 아파요?
아, 애기 어디 아파요?
어디가 아픈가요? <laughs> 너가 직접 들어 이거야?
억울하다, 뭐야.
<laughs> 진찰은 셀프. 아 해야지.
아, 애기, 아.
귀여워. 음, 콩콩이도 있다. 승이도 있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